자랑해주세요.
네. 맞다.
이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이거?
풍선 두 개야?
풍선 두 개 많지, 풍선이.
응. 빨간 풍선.
빨간 풍선 두 개. 하얀 풍선은 몇 개?
어라.
몰라. 리노.
빨간 풍선 어때?
리노 이 토마스 이거 소리 나는 거지?
응.
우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고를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지? 치보포, 치치퐁, 치치,
기찻길로 하는 거야?
응.
이야. 리노 아빠 뽀? 리노야.
치타끼로, 치타끼로, 어디로 가는?
리노 아빠 뽀?
안 돼.
진짜? 왜?
갑니다.
리노 아빠가 풍선 갖다 줬는데 고맙습니다 했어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리노 아빠랑 사진 찍을까? 이거 봐. 리노 여기 봐.
김치.
아빠 뽀?